테노, 어디 있나? 에? 이걸 무투대회장으로 갖고 가서 론에게 건네줘. 만약에 론이 필요 없다고 거절할지도 모르니 그땐 주저없이 버려. 네, 잘 알겠습니다. 테노라 불린 사내는 호랑이 뒤를 받았다. 이것이 처음이자 마지막 무투대회가 될지도 몰라. 이 힘을 컨트롤만 할 수 있다면 어처구니 없는 짓을 저질렀어. 이거 스마시 무슨 일이야? 미안해요. 잠깐 화장실 좀! 아, 나올 것 같아. 아, 이거 급해라. 뭐지? 이건 책이 떨어져 있다. 어라, 이것은 이렇게 깨끗한 곳에 몰지각하게 쓰레기를 누가 버렸어. 몹쓸 인간들이구만. 채, 내가 정리하겠다. 스마시는 하는 수 없이 별 동그라미 책을 주었다. 우와, 이렇게 대단한 책을 읽고 있었다. 아, 나온다! 누구요?
안에 있어요. 안에 있다니까. 안에 있다고 했잖아. 알았다고 그렇게 보고 싶어?
죄송, 내가 잘못했어. 제발 그거만은 용서해줘. 비어있군. 럭키. 이제 살았다. 아, 시원해. 아이, 행복해. 너무 시원하군. <laughs> 정말 저 녀석은 화장실을 너무 좋아해. 그렇죠. 어라? 재밌어 보인다. 물에 빠지고 말겠어. 이미 빠졌잖아요. 무슨 소리야. 큰일이에요. 도와줘야. 아타오? 옷이 사라졌습니다. 옷은 일회용품이었다. 첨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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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첨벙.
괜찮아? 달라붙지 마!
아타오! 괜찮아요.
괜찮다. 그보다 다친 곳은 없니?
전 괜찮아요.
그래, 그거 참 다행이구나.
아타오는 정신을 잃었다. 회상편.
도와줘요!
누가 좀 저 아이 도와줘요!
응, 여자애가 물에 빠졌다. 지금 간다. 일회용품.
이봐, 괜찮아? 아이, 달라붙지 마! 이보게 아타오, 정신 차리게나. 안면 출혈이 너무 심해 걱정이요.
물에 빠졌던 고양이 귀.
아저씨 너무 걱정하지 말게. 이 정도는 죽을 사내가 아니라서. 얼굴에 상처가 생긴 것 같은데 원래 험상궂은 얼굴이니까 그것도 크게 걱정할 거 없어. 미남이 아니라서 미안해!
여기는... 정신을 차려서 다행이에요. 잠시나마 굉장히 놀랬어요.
<laughs> 이번엔 내가 이 병원의 신세를 지게 되었군.
상처는 어때요?
이제 괜찮아. 이 정도 상처쯤 대단한 것도 아닌데 뭘. 이런 병원에 오래 있으면 나을 상처도 낫지 않을걸. 빨리 태어나는 게 상책이야.
아타오, 정말 벌써 움직여도 괜찮겠어요?
물론이지. 예전에 상처가 조금 벌어졌을 뿐이니까.
그래요? 저, 아타오, 전에도 물어본 적이 있지만 그 상처는?
사실대로 말하면 아주 오래전 저 바다에서 발을 헛디뎌 물에 빠진 소녀를 구한 적이 있는데 바로 그때 얻은 상처라네. 소녀가 너무 가와이해서 범을 잡느라고 조금 무리를 했었지.
아하, 그랬었군요. 부끄러워하긴. 소녀의 얼굴도 똑바로 기억하지 못한 주제에. 이런 곳에 있었군. 찾았다. 무슨 일이야? 저, 당신이 없을 때 엄청난 일이. 린샹은 스마쉬에게 아타오가 명예로운 상처를 입은 경위를 간단하게 설명해 주었다. 미안해요. 내가 없는 사이 아저씨가 무리해서 이런 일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자네는 수영을 못하잖아. 개 주제.
아니, 그게 저... <laughs> 그래요? 정말 한심한 사내군요. 시끄러워, 이씨. 에이.
아, 매일 이상한 남자들만 상대하려니 정말 짜증나.
에버, 스마슈 들었지? 여자를 놀리면 못 쓰는 거야.
어? 왜 나만 갖고?
평소에 행동을 잘해야죠. 부처님 같은 아타오를 본받아요.
부처님? 아타오 아저씨가 단지 여자와 인연이 없는 거지.
그런 게 아니야!
맞아요.
아저씨는 그렇다 치고 어째서 린샹이 정색을 하고 대들지?
당신은...
린샹님, 어째서 이런 곳에? 더구나 그 사람은 아타오? 어떻게 두 사람이 함께 있는 거죠?
어라? 당신 아타오를 알아?
어허, 나는 저런 사람 모르는데.
아니, 그냥 저 혼자서 아는 척을 했을 뿐. 예전에 이 모습으로 안 만나서 다행이다. 그럼 저는 용무가 있어서 먼저 실례를 하겠습니다.
어머, 이걸 놓고 갔네? 도복처럼 보이는데?
자, 잠깐만! 그것은 분명 우리 집에 있던 호랑이 두이 같은데 어째서 그 자가 갖고 있던 거지?
설마, 테노 녀석이, 설마?
이보게 린샹, 그 자는 대체 누구지? 예전에 만났던 검정 도복을 입은 자들과 같은 복장을 하고 있는데.
암각권이란 유파의 권법가죠. 암각권은 무투대회에 나올 거예요. 저자는 권법 실력은 형편없지만 변장기술만큼은 뛰어난 아주 비겁한 놈이죠.
린샹, 어째서 그렇게 자세히 그 녀석들과 무슨 관련이라도?
그저...
변장을 잘한다. 게다가 그 자의 말투. 단서가 조금이라도 더 있으면 감이 잡힐지로.
무슨 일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거 아저씨 것이죠? 호랑이 뒤를 손에 넣었다. 이건 아타오가 장비할 수 있습니다. 아타오가 장비할 수 있는 호랑이 도복 입히도록 합시다. 그 다음에 여기서 기록을 해주고, 자, 가보도록 할까요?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이쪽은 길이 아닌데 엉뚱한 길로 와버렸어.
그렇군요. 혹시 다른 목적이라도 있나요?
잠깐만요. 아, 약초를 모르고 사버렸어. 장비품. 오, 이것도 하나 다 사놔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너무 비싸다. 어떻게 이렇게 비쌀 수가 있지? 표범의 발톱.
슬라임. 이름이 굉장히 딱딱해 보이는 바위 슬라임. 제쳐두고, 이제, 무슨 멧돼지야, 저건? 자, 위로 올라가서. 어? 황금돼지야! 너 도대체 어디 있는 거니?
이 녀석 왠지 위험해 보이는데 괜히 접근하지 않은 편이 나을지도 모르겠군. 그래, 서두르자.
이제 또 노가다를 해볼까요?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열어보자. 수면비약. 이거는, 호폭권을 써야 되나? 맹호나무를 써야 되나? 대폭진을 쓰면은, 어? 저 정도밖에 안 돼?
지진. 으, 물어뜯기.
굉장히 귀여운 물어뜯기네요. 오, 오, 500원!
물어뜯기.
아, 잘못 눌러버렸.
부서져버렸.
이거 해야 되나?
두둥둥둥둥둥둥 둥둥 두둥둥둥둥둥둥 두두둥둥 두둥둥둥둥둥둥 둥둥.
멀리 장송 멀리 멀리 장송 멀리 장송 멀리 멀리 장송 멀리 멀리 장송 멀리 장송 멀리 장송 멀리 장송 멀리 장송. 수면제라면 내게 있지. 자, 바로 이거네.
아타오는 간호사에게 수면비약을 건네줬다.
아니, 이건 고대 동양의 신비 수면비약이 아닌가요? 이것으로 마취 대작전을 결행할 수 있겠네요.
참 이상한 약속도 다 있구만.
뭐 이름이야 아무래도 상관없잖아요. 이걸 밥속에 섞었다가 <laughs> 작전 개시야.
난 절대로 이 병원에 입원하지 않겠어.
자, 그럼 수술 준비나 해야지. 그럼 오늘 안으로 수술할 수 있겠지?
오, 오늘 중으로 수술이라.
그리고 하룻밤 자면은 수술을 끝나 있을 거나 아니면은 지금 이렇게 딱 갔다 오면은 수술이 끝나 있으려나? 남자가 수술을 해야 되는데 마취를 해야 돼요. 근데 마취를 안 하겠다고 계속 떼를 써가지고, 아니 뭐였더라? 배를 가르는 걸 싫다고 해가지고.
모르는 사이에.
수술이 끝났대. 몸이 날아갈 것 같은 기분이야. 당신 겉보기에 고폭가처럼 보이는데 여기 각종 기서가 있네. 이제 나도 필요 없게 되었으니 괜찮다면 받아주게나.
오, 이 기술은 조금만 개량하면 나도 바로 사용할 수 있겠어.
아타오는 새로운 기술 맹호 룬룬권을 습득했다.
당신 대단히 이해가 빠르구먼. 분명 유명한 고폭가겠지.
무슨 과찬의 말을.
하하하, 드디어 룬룬권을 얻었다. 맹호 룬룬권! 룬룬권! 아싸, 드디어 이제 유적으로 가봅시다.
셋이서 동시에 밟으시오.
아무래도 이 BJ <laughs> 오페라를 한 사람씩 밟아야 되네요.
에이, 아무 일도 없잖아. 아이고! 이야, 아이, 두 사람이 안 보여. 방금 그 구멍 때문에 전부 흩어져 버렸구나. 먼저 두 사람을 찾아야겠다. 벽에 금이 갔잖아.
벽이 금이 갔다고? 스마슈를 불러야겠는데?
어머, 아타오, 무사했군요.
난 보시다시피 괜찮네. 그보다 린샹은 어떤가?
네, 저는 괜찮아요. 그런데 스마슈는?
글쎄, 우리처럼 어디론가 떨어져 있겠지.
물론 괜찮겠지만 일단 스마슈를 찾아보기로 하죠.
스마슈성 보물상자 해독초 찾았다. 비싸 보인다. 굉장히 비싸 보여.
우와, 아타오 아저씨 찾아냈다.
어머, 스마슈. 살아있었어요?
감동적인 재회 순간인데 따뜻하게 맞아줄 순 없나?
<laughs> 린샹이 부끄러운 모양일세. 아까는 정말로 자네 걱정했다네.
잠깐만요, 아타오. 왜 쓸데없는 소리를? 그런 소리 들으면 기어오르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부끄러워하지 마.
아니라니까.
잠깐만 도망을 좀 하겠습니다. 이 fresh water. 보물상자가 여러 개 있어서 보물상자를 여러 개 만진 후에
맛, 딸기맛, 포도맛. 벽에 금이 갔잖아.
에? 뭔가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이 햄머로 부셔버리겠어요. 간다! 암석 파괴총! 고급 한방약을 발견했다. 아이템을 일단 얻어봅시다.
저 여자친구가 생긴 것 같아요. 근데 2D예요.
토닥토닥. 마법의 물약. 마법의 물약!
여기 또 금이가 있네요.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좋아, 이 햄머로 그냥 부셔버리고 말 테다! 간다! 암석 파괴총! 기공 대회복의 기술을 발견했다.
어머, 이 기술은 나도 사용할 수 있겠는데?
린샹은 또
새로운 회복기인 기공 대회복을 습득했다.
좋은 거네요. 다 같이 회복할 수 있다. 이제 얻을 건 다 얻었던 것 같아요. 어허. 레벨이 너무 낮은 것 같아요. <laughs> 바닥이 흔들립니다. 이 방의 정원은 2명. 정원 오버는 낙하의 원인이 됩니다. 특히 중앙의 돌에 주의.
뭐야? 아야, 이곳은 아차 실수하면 그냥 떨어지고 말겠군.
그러게요. 정말이지 무슨 장치를 이따위로 해놓은 거죠?
누구에게 말하는 거야?
이 유적을 만든 사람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함정이든 트랩이든 기왕 만들려면 제대로나 만들지.
이봐, 함정이나 트랩이나 똑같은 말이잖아.
시끄러워요. 당신에게 간섭을 받는 건 정말이지 너무너무 싫어.
그렇게까지 싫어하니 덩달아 나까지 싫어지는데.
여기는 뭐하는 곳이지?
기술 레벨업! 뭐? 만화가 없다. 어? 비어있어. 하지만 기술 레벨업! 여기 방향에 들어가지는 곳이 없으니까 일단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로 가서 들어가진다.
어머, 부적이 붙어있어요.
상자에 붙은 영부, 완봉 없고.
아무래도 이 상자 안에 마술을 봉인해뒀나봐요.
그러면 열지 않은 편이 낫겠군. 열어봐야지.
어라? 안 열리잖아. 혹시 봉인의 힘이?
정말? 열어볼 셈이에요? 별로 기분이 내키지 않는데. 그래도 열겠다면 영부의 힘을 약화시키는 부적이
이 부적을 말하는 겐가?
정말 괜찮을까요?
린샹은 부적을 받아들고 주문을 외우기 시작했다. 오, 옐라꼴랑, 샬라꼴랑.
나는 없고 이제 난 해방이다. 해방? 해방이다.
야단났어요! 마술의 봉인이 풀려났어요!
이런, 사라져버렸군. 이거 정말 큰일 났다. 어? 상자 안에 뭔가 남아있는데.
어쩐지 사악한 기운이. 나찰의 흉인을 발견했어. 이건 스마슈에게 장비시키면 잘 어울리겠는데?
나찰의 흉인을 손에 넣었다.
오라, 여긴 아까 그곳이잖아. 어떻게 여기 된 거지?
마수석을 발견했다. 나찰. 우와, 공격력과 방어력이 어마어마하게 오르네요. 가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막혀있나요? 아, 막혀있네요. 주십니다. 이렇게 위로 올라가자. 오, 이렇게 가서 여기. 술을 먹어야 한다는. 오, 어, 휴지 쪼가리다. 진봉포고. 이건 뭐지?
아무튼 포고라는 마수가 여기에 봉인되었던 모양이네요.
그렇다면 누군가가 봉인을 풀었다는 얘기였는데.
저는 아니에요!
어허, 그런 것쯤은 알고 있네. 하지만 그렇게 정색을 하다니 아무래도 자네가 범인처럼 보이는데. 이런, 텅 비었구먼.
도대체 누가 열었을까요?
텅 비었지. 여기로 들어가 봅시다. 만화가.
어라? 부족이 붙여져 있잖아. 엄봉사봉.
아무래도 이 상자 안에 마술을 봉인해둔 것 같아요.
그럼 열지 말고 그냥 둘까?
안 돼.
나는 사악한 용용용용용. 이제 자유 다다다다다다.
야단났어요. 마수의 봉인이 풀려났어요.
어라? 사라졌잖아.
이런 야단났다. 큰일을 저지르고 말았어. 어라, 상자 안에 뭔가 남아있는데.
어쩐지 사악한 느낌이.
데몬드레스. 데몬드라스. 마수석. 이제 아타오 아이템을 발견할 차례인가? 이제 끝인강? 저기? 저기 가지 않았어요? 오, 안 갔군.
우리는 흉.
쪼조조조조. 봉인을 풀어준 담례를 하지지지지지.
나 차례 도복. 마수석. 와, 방어력이 끝내주는데. 여긴 어디지? 우와! 아이템 천국! 철평갑옷. 철평갑옷! 표범의 발톱! 배틀드레스! 두루마! 이건 뭐지? 내가 방금 노래를 부르려고 했는데 황금돼지 전설? 별 쓸모도 없는 거잖아. 기술서적인 줄 알았는데. 그만 욕심내. 채, 쓸모없는 거잖아. 일전에 피에로 책이 생각나.
피에로?
아니야, 혼자 소리야. 그나저나 이걸로 뭘 하지?
어쨌든 쓸모 있을지 모르니까 갖고 가자.
두루마리. Great Sword. Great Sword. 아뿔싸!
전체 공격 있는데 제가 이걸 마스터하려고요.
어라, 텅 비었잖아.
휴지 조각이 들어있어요.
이 상자에 들어있던 마수석은 귀중한 아이템이라서 내가 갖다 했습니다. 이해해주세요.
배톰.
베톰, 그 녀석이 이곳에 왔었나?
아, 이 페톰이라는 사람은 스마슈 일행과 함께 모험을 한 적이 있던 마술사이다. 이 녀석 오랫동안 못 만났는데 대체 어디 있는 거지?
글쎄, 그까짓 녀석 난 모르네.
아니, 왜 화를 내세요, 아저씨?
화내는 게 아니라도! 나쁜 놈, 내 청골들을!
고급 한방약, 리프레시 워터, 약초, 해독초, 마법의 물약.
가자.
문에 뭔가 쓰여져 있다. 갈 때는 즐겁지만 들어오긴 두렵다. 문을 통과한다. 응?
뒤치길.
자, 가보도록 합시다. 이번에는 여기로 가봐서 뭐하는 곳인지. 사악한 내 마술을 이곳에 봉인한 다음 부적을 지닌 자 출입을 금한다. 나 봉인 그거 했는데. 싹 다 했는데. 뭐 하라는 거지? 위로 올라갑시다. 그리고 이 밑으로. 아, 여기 갔던 곳인데? 위로 올라가 봅시다. 또 위로 올라가 봅시다. 또 위로 올라가 봅시다. 어? 여긴 밖인가? 어라? 방금 올라왔던 계단이 안 보이네?
여긴 숨겨진 계단이었나봐요. 이제 여기로 다닐 수 있겠네.
두루마리, 두루마리, 두루마리. 황금돼지야, 넌 도대체 어디 있는 거니?
황금돼지, 생각해보니 두루마리에 뭔가 그려져.
어? 뭔가 단서라도 제발 좀 보여줘! 아타오는 두루마리를 보여줬다. 이것은, 우와, 굉장한 발견이다. 제발 이 두루마리를 내게 줘! 그러지 뭐. 야, 나요. 그런 소리 말고 제발 내게 양보해줘. 야다 데스네. 알았어. 정말인가? 우와, 너무 기뻐. 답례라고 하긴 못하지만 이걸로 받아줘. 유적 지하에서 발견한 것이지. 황금돼지의 두루마리를 주고 assault suit를 건네받았다. 그럼 난 이만 실례. 정말 고맙네. 잘 있게. 기다리고 있어요. 나의 프랑스와죠.
정육점 사내는 인도의 날개를 사용해 어디론가 사라져버렸다. 우와! 순식간에 사라져버렸다! 프랑스와준 또 누구야?
글쎄요.
자, 장비 입혀보도록 하죠. 방어력 꽤나 올려주는데? 순발력이 내려가네. 이제 여기 안에는 뭐 볼 일이 없는 거죠? 이제 뭐 가봅시다. 기술 레벨업!
오.
위로 올라가서 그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곳이 있어요. 거기서 노가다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